안녕하세요. 저는 캐공을 통해서 토론토 어학연수를 하고 있는 학생입니다. 이렇게 최우수상까지 수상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이 영광을 모든 가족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긍정적인 내용보다는 더 솔직하고 솔직한 이야기를 많이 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. 현재 제가 다니고 있는 토론토의 ILSC는 아무래도 역 출구 바로 앞에 메인 빌딩이 있기 때문에 날씨가 안 좋을 때도 그냥 밖에 걷지 않아도 괜찮아서 좋고, 수업은 9시에 시작해서 3번 수업을 듣는 기준으로 4시에 끝납니다. 글에 적혀있듯이 상담할 때도 되게 친절하고 꼼꼼하게 해주셨던 만큼 여기 와서도 연락을 통해서 잘 챙겨주시고 현지 유학원 통해서도 잘 케어를 받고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캐공을 추천하시는 이유는 아무래도 다양하겠지만 저한테 있어서는 다른 곳과 비교했을 때도 더 다양하고 많은 이벤트라고 생각합니다. 주말에는 날씨가 지금 겨울이라 많이 춥기 때문에 대부분은 실내에서 놀려고 하고 있고요. 대부분 맛있는 거를 먹으러 가거나 아니면 친구 집에서 홈파티가 열렸을 때 같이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노는 편인 것 같습니다. 준비생이나 해외 거주자에 있어서 캐공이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캐공이 아닌 개인적으로 오시거나 하면 초반에 되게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해요. 장점들이 많이 있지만 저는 다른 곳과 비교했을 때 비교적 저렴한 가격과 다양한 이벤트를 위주로 홍보를 하면 다른 학생들도 캐공이 얼마나 괜찮은 곳인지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있어 저에게 캐공은 저를 포함한 모든 학생들이 필요로 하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